자, 먼저 어, B를 시작하기 전에 그 영영사전으로 공부, 공부를 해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치보세요. 영영사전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 방법,
해야,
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, 음, 물음표 딱 해주고 엔터키. 어, 제가 이때까지 그 시중에 나와 있는 모든 공부, 영어 공부 방법으로 다 해봤는데, 어, 저한테는 영영사전으로 공부하는 방법이 최고였어요. 왜 그러냐면 지금 그 학교에서도 그렇고 시중에 나와 있는 공부 방법은 처음에는 굉장히 쉽게 뭐 되는 것 같는데 막상 뭔가 결과물이 안 나오고 그 더 이상하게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. 그러니까 영어 공부를 굉장히 오랫동안 했는데 외국인 앞에는 뭐 말을 못 한다든지, 그리고 뭐 학교 배울 때는 선생님 가르친 대로 해서 문제를 맞췄는데 막상 모르는 어떤 뭐 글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나오면 막상 뭐 해석이 안 된다든지 뭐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았어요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고, 그리고 특히 또 단점이 뭐냐면 우리나라 공부가 영어를 잘하게 되는 사람들은 나머지를 다 못하게 되는 또 이상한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그 뭐 예를 들면 수학이나 과학을 잘하는 친구들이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영어를 못해요. 그리고 영어를 잘하는 친구들이 수학이나 과학을 또 못하는 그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고, 그 수학도 잘하면서 영어를 잘한다든 이런 거는 거의 없어요. 그 내 원래 내 전공이 전자공학과 전공인데 그 또 컴퓨터 쪽을 좋아해가지고 또 독학으로 컴퓨터를 해가지고 수학을 잘했어요. 수학은 뭐 근데 영어를 하려고 하니까 전혀 다른 세상이라서 약간 뭐 건널 수 없는 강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영어 쌤 쪽은 계속 내보고 외우라고 하고, 뭐 문법을 설명을 하는데도 약간 뭔가 법칙이 있는 것 같았는데도 문제는 그 예외를 내요. 그러니까 법칙을 수학을 하는 사람이나 과학을 하는 입장에서는 법칙이 놓으면 법칙에 대해서 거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가 맞다고. 그럼 법칙대로 하면 그냥 답이 나오게 돼 있는데 이놈의 영어는 <laughs> 법칙을 쇠가페에 가르쳐 줘놓고 막상 문제는 법칙 아닌 거를 문제를 내. 그러니까 사람 정신 사납게 만든다고. 그럼 처음부터 법칙 아니라고 얘기를 해야지.
근데 나중에 그 어른이 돼 보니까 이 뭐 소위 학교에 말하는 학교 문법이나 이런 것 자체가 생구리였다는 걸 알게 돼가지고 그거는 나중에 영어의 역사에 대해서 할 건데 그 사실은 그래가지고 충격을 받았어요. 그래서 그 다 집어치우고 어릴 때 내 연구가 수학을 잘하니까 수학을 가지고 영어를 하는 방법이 뭘까라고 연구를 했는데 그걸 삼십 년 동안 연구했는데 결국은 그거는 실패하고 그 수학을 잘하는 그, 그 사고방식을 reason, 이성이라고 불러요. 그걸 뭐 굳이 표현한다면 뭐 scientific 뭐 thinking, 뭐 과학적인 사고, 뭐 calculating, calculating thinking, 뭐 수학적인 사고, mathematic thinking, 뭐 수학적인 사고 요 정도로 표현할 수 있는데 그 수학적인 사고를 가지고 영어는 안 됐어요. 왜냐하면 영어가 거의 그 제이 외국어로 하는 거라든지 제삼 외국어로 하는 친구들은 암기가 기본이기 때문에. 그래서 근데 내 같은 경우에는 특히 수학하는 뭐 내 같은 사람들은 암기를 잘 못해요. 그, 그러니까 암기를 하라고 하는데 이해를 못하면 암기가 안 되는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쌤은 암기를 하고 하라고, 나는 이해를 시켜줘야지 암기를 할 건데 이해를 안 시키고 무조건 외우라니까 이 수학을 하는 사람이나 과학을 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그러니까 땡땡 하면서 거부감을 느끼게 된다고. 그래서 아무튼 이제 수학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게 이제 실패가 됐고, 그 중간에 것이 뭔가 생각해 보니까 그 중간에가 그, 그 암기는 memorizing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, 영어로 하면. 그 중간에 다리 역할을 하는 게 내가 찾은 게 그 understanding, 그 이해하는 거예요. 근데 이해를 그 하려고 하니까 그 이제 그 단어에 대한 설명, 그 설명이 영영사전이었어요. 그래서 영영사전을 했는데 영영사전은 그 유튜브에 보통 들어가면 대부분 부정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많이 했더라고, 영영사전으로. 그 대표적인 친구가 제가 봤을 때는 그 그런 친구인데, 음, 그, 그 사람 말도 일리가 있는데 뭐냐면 영영사전에 놓으면 그 모르는 단어가 나와. 그러면 그 모르는 단어를 찾아, 영영사전을 찾으면 또 모르는 단어가 나오는 거야. 그럼 또 찾으면 또 모르는 단어 나오고. 이제 그런 식으로 내가 영어 단어를 그 이해를 하고 암기를 해야 되는데 모르는 단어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결국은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결과 없이 끝난다는 거지. 그래서 이 친구가 가장 히트 친 게 어, 어원으로 뭐 공부하는 거, 뭐 그, 그런 쪽으로 가는데, 나 입장은 이제 반대예요. 그러니까 그렇게 제 같은 경우에도 뭐 한 삼십 개까지 내려간 적이 있어요. 근데 그렇게 끝까지 파고드니까 그게 한 개가 연결이 되는 순간에 그 쫙 뭔가 깨어진 게 쫙 고속도로 나듯이 이렇게 연결이 돼버리더라고. 그래 그 다음부터 아, 영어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구나. 그래 그 다음부터는 영영사전으로 영어를 공부하니까 너무 재밌는 거야. 굳이 한국말 생각할 필요도 없고 영어로 그 생각을 하고 영어로 말하고 영어로 표현하고 뭐 이제, 이제 이렇게 돼서 영어 굉장히 재밌게 됐어요. 근데 그렇게 되려면 이제 그런 약간 고통의 시간을 견뎌야 되는 거죠.
근데 지금 이제 그 에릭슨하고 하는 거는 이제 그런 견디는 거를 좀 줄여주기 위해서 굳이 내가 이제 일 대일로 그 해석을 해보는 거예요. 그래 고래 되면 이제 계단을 만드는 거니까 훨씬 더 영영사전으로 갈 수 있고, 그래 요렇게 이해가 되면 그 다음에는 굳이 이제 한국말 필요 없이 그냥 영어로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. 근데 이 사고방식이 필요해요. 그게 아니면 자꾸 그 며칠 전에 한 뭐 appoint라는 뭐 그런 단어도 그, 그 up이 뭐 add라 뭐뭐 쪽으로 더하다, 포인트가 뭐 한 점인데 한 점 쪽으로 더하다. 그래서 이게 그 임명하다라고 표현됐는데 그 또 다른 데는 그게 appoint가 뭐 약속하다 해도 돼요. 그러니까 한 점으로 모이게 한다. 그래서 약속한다 되고. 그러니까 한 점으로 어떻게 더하는 그 단어 가지고 임명하다도 되고 약속하다고도 된다고. 근데 그걸 한국말로 해석하면 전혀 다른 뜻인데 그 원래 뜻을 영어로 이해를 하게 되면 어떤 새로운 말이 나오면 아, 그건 당연히 충분히 이해가 되는 상태고 다는 거죠. 그래 그때부터 이제 영어 실력이 확 는다고. 그래 이제 아무튼 이제 그래서 제 같은 경우에는 이공계 출신인데 이제 영어가 되고, 그리고 제가 영어 공부를 하는 이유가 그 두 가지 목표가 있어요. 한 개는 학교 영어 성적을 잘 받는 거 한 개 있고, 한 개는 그 외국 여행 다니는 거, 특히 배낭여행 다니는 게 내 목적이었는데 지금 현재는 이제 두 개 다 다 그 성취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유튜브로 공개를 해주는 거예요. 그 한 개는 이제 이렇게 하면 영어 단어가 굉장히 원어민 수준으로 단단하게 받쳐주기 때문에 영어 공부를 누구하고 경쟁을 하더라도 삼십 퍼센트 앞선 상태에서 출발을 한다고. 그럼 나는 칠십 퍼센트만 하면 되고 다른 친구는 백 퍼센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출발점이 내가 삼십, 백 미터를 달리기를 한다면 삼십 미터 앞에서 출발을 하는 거라고. 그러니까 하면 나는 내하고 똑같거나 내가 이기는 수밖에 없는, 지기는 힘들다고, 게임 자체가. 그리고 또 이 영영사전으로 이해를 하게 되면 외국 친구들 만나게 되면 이야기를 하다 보면 모르는 말들이 생겨나요. 그러면 그 친구도 영영사전식으로 설명을 해주고, 그러면 내가 이해를 쉽게 하게 되고, 또 내가 영영사전으로 그 친구한테 설명해 줄 수밖에 없죠. 어차피 한국말은 쓸 수 없으니까. 그러면 그 친구도 이해하게 되고, 그러니까 굉장히 편하더라고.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그, 그 자유롭게 혼자서 배낭여행을 다니기도 해요. 그러면 그 내 주위의 친구들이 들은 내가 어디에 간다, 외국에 배낭여행을 간다, 여행을 간다 하면 나도 가면 안 되나 이러면 어, 그럼 시간 되면 온나 이렇게 해가지고 혼자 가기도 하고 같이 가기도 하고 뭐 그래서 굉장히 자유롭게 됐습니다. 근데 그 뭐 원어민식으로는 안 가더라고. 그래서 지금 외국에서 살고 싶은 계획은 있는데 지금 코로나가 아마 끝나면 아마 그렇게 또 진행이 될 거예요. 그래 에릭슨도 지금 굉장히 늘어서 아마 그 아빠하고 같이 그렇게 가게 되는, 이제 코로나가 풀리는 순간에 이제 가게 될 겁니다. 자, 영영사전을 공부해야 되는 방법 한 이까지 정도로 가볍게 설명을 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